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걸 운에 결정하는 가차에 미친 남자 동눈입니다. 오늘 제가 미쳐볼 컨텐츠는 바로 무엇이냐, 랜덤으로 나온 부착물로 세팅해서 플레이 해보자. 어우, 캠 키고 했으면 현타 아주 시게 왔겠네. 제가 이 컨텐츠를 두 번 정도 했었는데 놀랍게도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더라고요. 쪽팔려서 비공개 처리했. 간단하게 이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무기부터 시작해서
총구, 총열, 레이저, 조준경, 개머리판, 하부 총열, 탄창, 후방수잡이, 특전 중.
파츠 5개, 그 파츠 안에 들어있는 부착물들 또한 랜덤으로 뽑아서 제가 고통받아 아니 열심히 플레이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죠. 랜덤 부착물 플레이 let's go! 자, 먼저 주무기는 어떤 걸 사용할지 이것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7가지의 무기가 있는데 설마 진짜로 백병전 이런 거 나오면 주작칠 거예요. 방패 나오는 순간 이 컨텐츠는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한번 제 운을 시험해보도록 할게요. 저번에는 SMG랑 샷건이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AR, 뭐 LMG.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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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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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런 씨.
Why you bully me?
주작 칠 거예요. 제발 제발 sniper DMR 내가 진짜 못 쓰는 건데 이런 거 나오면 안 된다고. 제발 제발 제발. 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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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G AR. 오, 좋아. 아주 무난하고 쓰기 좋은 AR이 걸렸네요. 야, 12개나 있어 AR이. 뭐가 뽑히든 다 괜찮네. 파마스 빼고요. 과연 어떤 게 나올까? 제발 제발 그나마 평타 이상 치는 그런 무기가 나왔으면 참 좋겠는데. 암구사 파마스 빼고 암구사 파마스 빼고 암구사 파마스 빼고. 아, 스카. 이것도 솔직히 AR 중에서는 진짜 쓰레기총인데. 나이스 후방 손잡이. 총열. 총열 없으면 섭하지. 특전은 좀 아닌데. 아, 오케이 총구. 아, 조준경.
아, 잠깐만. 아, 소염기? 오케이! 17인치 저격 나왔으면 진짜 빤스런했다. 이야, 그냥 제일 쓸모없는 요철이 나와버렸네. 에라이 전피갑단 이걸 어디다 쓴다고. 자, 그러면 랜덤 가차를 통해서 나온 이 부착물 5개 바로 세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2 seconds later.
이 5개 부착물들을 가지고 오랜만에 모던워페어에서 열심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원래는 캠을 안 켜려고 했거든요. 가차 영상 찍을 때는 제가 머리를 감지 않는 상태여가지고 귀찮아서 캠을 안 켰지만, 네, 이번에는 모던워페어를 경건한 마음으로 플레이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캠을 켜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이 총을 쏴볼까? 일단 줌속도는 굉장히 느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케이, 이것만으로도 지금 답답해 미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반동은
재장전!
우상탄으로 튀는 거 봐서는 아주 잡기에는 그렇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내 이름 유동눈. 거점은 나약한 자들만 먹는 거지. 전 나약하지 않으니까 슬라이딩? 이런 얘들만 오는 거 잡아주시면 돼요. 나약한 건 저였고요, 세상에나. 오케이. 또 제가 점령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점령이 0초면 이거 정치제당해. 여기도 한 명 나오는데? 와, 헤드샷 미쳤어 동눈아. 야, 너 이러다가 사람들이 핵으로 신고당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야, 근데 스카 쏘는 맛 장난 아니다. 이거 약간 뽕맛이 조금 느껴지는데? 아, 이 묵직함. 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묵직함. 아, 이런 똥총으로도 잘 쏘는 이 나의 실력.
상공의 적 무인.
동눈아, 동눈아 살살해. 얘들 울겠다, 야. 아우, 20발밖에 없어서 이걸 못 잡네. 아, 잘못 던졌어요.
한놈 처리! 탄약이 부족해!
아, 동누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섹시한데? 아, 너 오랜만에 들어왔다고 이렇게 뉴비들 학살해도 되는 거야?
단단히 미쳤네.
알파에 있다. 대기하라.
뻔하지, 뻔하지. 이쪽으로 나오는 거 뻔하지. 이쪽으로 가는 거 뻔하지. 다 알지, 알지.
좋아, 숨 좀 돌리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저 C를 먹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뒤치기를 해준 다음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나이스. 이걸 어떻게 잡았지?
전리를 지원하라. 알파 점령 중.
자, C가 먹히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나오거든요. 하지만 5발밖에 없으니까 장전을 빨리 해주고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로 확인해 줍시다. 그러면 안 나와요. 그러면 3번을 써서 위치를 확인해 주신 다음에 저기 보이시죠?
현장 정찰이 필요하다. 오버.
여기서 정적을 써주시고 이쪽으로 뒤로 돌아가서 바로 찌리리 뚝배기. 이거지 이거지. 정적은 이렇게 쓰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상대방 농락시키기. 아! <laughs>
본부, 현장 정찰이 필요하다. 오버.
현장에 무인 정찰기.
오! 역시 이래서 사람이 미니맵을 잘 봐야 돼요. 미니맵만 잘 보면 이렇게 뒤치기 하는 것도 예방할 수 있죠? 오케이!
Fast as fuck, boy.
아, 나 너무 똥총으로도 잘 쓰는 것 같아.
현장에 무인 정찰기.
발소리 들리죠? 나업 환자 밟는 소리예요. 아, 중속도가 느려서 이걸 못 잡다니 진짜 말도 안 된다. 뭐하세요 거기서? 너도 거기서 뭐하시고?
찰리 확보 중.
발소리. 오케이, 잡았어. 얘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아, 준내 잘해 동눈아. 진짜 거의 심리학을 마스터한 동눈이야. 오! 오오오. 빼고?
탄약이 부족하다.
이게 안 죽어? 이게 안 죽어? 어라? 아, 진짜로. 뭐야, 왜 안 죽은 거지?
재장전한다.
사실상 분신을 때리고 있었던 게 아닐까? 그건 내 잔상인데 어디를 때리시는 거죠? 약간 이런 느낌? 자, 이렇게 쓰레기 부착물 5개를 부착한 스카로 40kill을 하면서 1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런 똥총을 들어도 쉽구만. 게임이 너무 쉬워.